안녕하세요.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국토대장정. 서울역부터 이렇게 뭐 시작을 할까도 했는데 그렇게 하면은 뭐 한 강남이나 조금 벗어나가지고 쉴 것 같아서 최대한 빨리 수도권을 벗어나고 싶었기 때문에 산곡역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거의 여기 지나면 구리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지금 킨 이유는 오는 길에 인도에 과일 가게 같은 게 그 매대가 나오는 데도 많고 복잡해가지고 사실 밖에서 카메라 켜는 게 또 처음이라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켰는데, 야 아까 켤걸. 다 오르막길이라 숨차가지고 말을 못하겠네. 이걸 하는 이유는 사실 제가 34살인데 다들 그 이제 할 나이 아니다. 할 나이가 어디 있겠습니까? 회사 다니면서 원래 열정이 좀 뿜뿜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회사 내부적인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열정이 좀 떨어지는 게 느껴져서 끌어올려 보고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한 것도 있고, 사실 퇴사를 생각하면서 그 기간 동안 먹고 자기만 하기도 그렇고 쉴 것도 쉴 만큼 쉬었기 때문에 원래는 10월 말에 퇴사를 해서 11월에 출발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걸 못한 게 뭐냐면은 회사가 뭐 회사 얘기 나와서 그런데 딱 바쁜 시기였어요. 그래서 한 2주만 더 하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밀려 밀려서 한파도 오고, 솔직히 한파 때 출발하면 유튜브 각이 나올까라는 생각도 했지만 그러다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일단 날씨 좀 풀리고 출발합니다. 이제 구리입니다. 서울 아니야. 솔직히 진짜 하고 싶은 거는 한국에도 이쁜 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천천히 하나씩 돌아가면서 관광지들 뭐든 한 번씩 들려보고 싶기도 한데, 일단 목표는 부산까지 가는 거라 사실 부산 태종대까지 가려는데 그거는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부산역으로 갈지 태종대까지 갈지 그건 한번 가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원래 양수리 정도까지 갈라 그랬는데 한 10시간 걸릴 것 같더라고. 9시간, 10시간? 근데 좀 늦게 출발해가지고 어제 또 마음이 착잡하니까 이거 할 생각하니까 또 이상한 거야. 그래가지고 잠이 안 왔거든요. 늦게 잤더니만 늦게 일어나가지고 오늘은 한 남양주 끄트머리? 아니면은 덕소나 팔당 뭐 하남 검단 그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은 가면서 루트를 다시 짜보려고요. 제가 완전 P라서 그 계획 잘 안 짜요.
지금 아마 다산쯤 온 것 같고, 아마 저 오른쪽을 한강이 나올 거예요. 지금까지 얼마지? 1시간 35분 동안 별로 그렇게 힘들지 않아가지고 안 쉬기도 했고 앉을 데도 없어서 그냥 사람도 많고 해서 계속 걸어왔는데, 한 번은 쉬어야 될까 싶은데 늦게 출발해서 조금 빨리 걷긴 했거든요. 이게 양수까지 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팔당역 쪽 찍고 가고 있는데, 또 팔당역 앞에는 숙소가 일단 안 뜨긴 하는데 모르겠어요. 거기 없으면 다리 건너가서 한음 검단역 그 쪽에 숙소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오늘 시간이 사실상 아직도 1시밖에 안 돼가지고 팔당도 좀 빨리 도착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거기서 팔당역 도착해보고 시간 봐서 갈 수 있으면 가고 아니면 거기서 쉬려고 합니다. 날씨가 진짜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강가라 그런 건지 겨울이라 많이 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아파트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래도 아까 막 복잡한 그 도심보다 훨씬 낫네요. 사실 좀 사람 없는 곳으로 떠나고 싶은 것도 있었고, 다른 이유는 사람이 좀 많이 치이다 보니까 좀 그러지 않았나, 그런 마음이 들지 않았나 싶고요. 이렇게 걷고 있는데 처음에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진짜 일어났을 때까지만 해도 착잡했거든요. 가는 게 맞나? 근데 준비는 다 했으니까 또 그 준비한 거 아깝고, 또 한번 마음 먹었는데 여기서 또 안 간다고 마음 먹어버리면 평생 한 번도 못 해볼 것 같아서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 때 그래도 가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 이제 한 8km 걸은 것 같아요. 한 1시간 반 정도 걸었는데, 근데 이게 팔당대까지 20km가 안 됐던 걸로 아는데 그러면 너무 일찍 도착하는 것 같아서. 근데 또 그 사이에는 숙소가 없는 것 같아. 다 산 같은데. 그래서 모르겠어요. 내일 거길 뚫어야 되나. 일단은 최대한 다니면서 술은 안 먹을 생각이고, 길 가다 배 아픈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말씀드리는 순간 남양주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남양주시 들어가고 있고, 여기는 걸어서 처음 오고 그냥 차로는 와봤나? 지나가다가 모르겠는데 여기 사람이 없네요. 평일이라 그런가? 그냥 동네가 그런 건가? 맞죠? 응. 아, 화장실을 좀 가고 싶은데 화장실 안 보이네. 아, 오른쪽으로 가면 토평 IC구나. 아니, 여기 논밭이 되게 많습니다. 비닐하우스도 있고. 그래도 좀 출출하긴 한데 동네가 나오면은 먹어보든지 할게요. 아직 뭐 배고파 죽겠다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입이 심심한 것 같은데 조그만 초콜릿이라도 사올까 그래가지고 슬슬 발바닥이 조금 아프다. 그게 발바닥이 아픈 게 뭐 그거밖에 안 걸었는데 벌써 아프냐 이게 아니라 약간 제가 세미 평발이라 가지고 조금 오래 걸으면 발바닥 가운데가 아파요. 옛날에 주점에서 일할 때는 그래도 하루에 거의 2만 보 이상 걸었어가지고 오래 걸어도 뭐 그런 게 없었는데, 사실 걷는 걸 또 좋아하긴 해요. 발바닥이 그래도 또 청계천도 끝에서 끝까지 많이 걸어봤고, 그런 천이나 이런 산책로 걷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길을 걸어가니까 재미는 있네요. 근데 아직까지는 수도권이라 서울 공기랑 서울이랑 크게 다를 게 없어가지고 갑자기 화장실 안 가고 싶네. 이 길 맞아? 왜? 좀 무서워. 차도야. 이거 어떻게 그냥 가? 여기는 남양주 한강공원이고요. 마스크는 아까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얼굴 시려워가지고 썼어요. 그래서 이 길을 걸어갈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오늘 날씨도 좋고 그래서 다행이다. 옛날에는 한강이 서울에만 있는 줄 알았어. 강 이름이 다른 줄 알았었거든 옛날에. 근데 얼마 전에 알았지 사실. 여기도 한강이라는 걸. 남양주 카페로 와보고 그때 알았습니다. 한강이래요. 아, 한강이 여기까지도 이어지는구나.
팔 뒤꿈치가 아픈데? 돼지같이 맨날 집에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가 나왔으니 몇 달을. 사실 그런 기대도 합니다. 갔다 오면 살이 한 5kg에서 7kg만 빠졌으면 좋겠어요. 제가 거의 80을 바라보다가 최근에 다이어트 좀 해가지고 한 2, 3kg 뺐는데 한 60kg 중후반대 한 66, 7만 나가도 좋을 것 같은데 갔다 와서 살이 좀 빠지면 다시 웨이트도 하고 하고 싶어요. 아, 여유롭다. 이 동네가 좋다. 계속 한강 그 산책로로 걸어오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 나 진짜 너무 배고파 갑자기. 왜냐면 오늘 나오기 전에 닭가슴살 하나 딱 먹고 나왔거든요. 근데 이미 1000칼로리 정도 소모했단 말이지. 오늘 지금까지 22,500보 걸었어요. 이 정도는 뭐 옛날 매장에서 일할 때는 항상 걷던 그래서 근데 그건 10시간 동안 22,000보 걸었고 지금 11시 반에 출발했는데 3시간 얼마야? 3시간 40분 만에 22,000보 걸었고 이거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아까 그 한강공원에서 나왔고 팔당리 들어가는데 이제 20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육교를 걸어가야 되는데 너무 춥네요. 팔당역 가서 화장실 좀 쓰고. 너무 배고파. 배고파. 그리고 한 3시가 지나니까 슬슬 추워져요. 아, 저 편의점 있는데, 아, 배 너무 배고픈데. 갑자기 그 편의점 샌드위치가 땡겨가지고. 확실히 갔다 오면은 살이 굉장히 빠질 것 같긴 한데, 근데 길이 이제 꼬불꼬불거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여러분, 이제 팔당역에 도착 했는데 친구가 분명히 여기 숙소가 있다 그랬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뭐 숙소가 있어. 왜 안 뜬다니까 숙소. 그래, 네이버에 쳐다봐야 되나. 아무것도 없어. 아, 하남으로 건너가야 되나 잘 모르겠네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앞에 도로밖에 없어서 처음 와봐가지고. 왜 처음 와봤을까 여기를. 아씨, 또 화장실 쓰고 나왔는데 와, 갑자기 배 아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다. 오랜만에 식은땀 한번 흘렸습니다. 아, 일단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숙소를. 일단 저는 숙소를 도착했고, 얼굴 왜 이렇게 생겼냐. 그 민박집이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그냥 거기서 갔다가 또 뒤로 바꿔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거기 근처에 그 현지 분한테 물어보니까 차라리 덕수역이나 딴 데로 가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덕수역으로 가려고 하다가 그냥 한 정거장만 가자 해서 숙소를 여기가 50역인가? 잡았고, 그래서 waypoint 찍어 놓고 내일 이제 팔당역까지 다시 가서 팔당역에서 다시 걷기 시작할 거고, 내일 아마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가는 길에 중간에 뭐가 많이 없어서 한 31km, 30km 정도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한 양평까지는 가보려고 합니다. 한 찍히는 거는 8시간 반이었나 걸렸던 것 같은데 한 10시간 정도로 잡는다고 생각하고 한 8시, 9시쯤에는 출발해야 저녁쯤엔 도착할 것 같아요. 밥은 원래는 팔당 근처에서 잤으면 매운 오징어나 그런 것 좀 먹으려 그랬는데 그게 안 되게 돼서 일단 근처에서 뭐 먹을까 근처 맛집이 있나 찾아봤는데 딱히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아직은 배도 안 고프고 해가지고 일단은 쉴 생각입니다. 물집 잡힌 것도 없고 이제 다리도 그렇게까지 아프진 않은데 빨리 걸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내일도 근데 좀 빨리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천천히 걸어볼까 생각은 했는데 그 산들이 좀 그렇네, 지나가는 길에. 그래가지고 내일도 조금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될 것 같고, 원래는 그 쉬는 시간 생각하면은 원래 지도에 찍히는 것보다 더 걸려야 되는데 사실상 덜 걸렸거든요, 그거보다. 그러니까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인가? 2시간 동안 안 쉬고 걸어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한 10분, 20분 더 빨리 도착한 것 같아요. 한 7분 쉬고 막 이랬어. 사실 땀이 난 상태에서 또 쉬니까, 강가에서 쉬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좀 춥더라고요. 차라리 걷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한 5분 쉬고 7분 쉬고 이러고 그냥 일어나서 걷고 해서 좀 빨리 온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